<clears throat> 너스는 좀 어그로 안 끌게요. <laughs> 너스 어그로 끌기 싫어요. 뚜벅이는 모르겠는데 너스 어그로는 좀 많이 싫어요. 1토네. 불멸 없지? 오케이. 아, 근데 일본 너스는 진짜 그 무기를 갖다 던져가지고 한국 너스로 상대하기 싫은데, 불토다. 일본 너스 상대하는 거 더 싫어요. 어? 개구멍인가? 너스야 참 불토가 운이 나쁘다. 어떻게 이런 자리에 뜨냐? 자, 눈으로 불토 찾는 건 잘 못하는데 귀로 찾는 거는 진짜 기똥차게 찾음. 왠지는 모르겠는데 눈이 퇴화가 되고 귀가 발달해가지고 귀로 찾는 거는 진짜 잘 찾거든요. <clears throat> 너스가 지금 큰 집 방향으로 가네. 이거 구출할 만하다. 블링크 땡긴다 지금. 지금 꺼내야 돼. 박쥐냐고? 나 전생에 박쥐였나? 초음파 쪽인데 이러면은? 아, 그거 귀찮네. 어? 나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우리 템포 너무 느려 지금. 5발전기 이 거리면 너무 느린데 발전기? 안 되는데 이거? 빨리 템포 올려야 돼. <clears throat> 한 명이 어그로를 못해도 한 2발전기 돌아갈 때까지 버티면은. 홀리 쉣. 자, 다음. 아, 큰집 많이 돌렸다. 아깝다 이거. 발전기를 안 차네? 왜 이렇게 쿨해? 내가 돌려야겠다 이거.
아, 이웃집 큐큐로님 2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, 나 저런 너스 제일 싫어. 와, 저게 데이네. 서지의 루인. 방금 봤어요, 님들? 걸어다니는 너스? 저런 너스 제일 싫어. 상당히 너무 힘들어, 저런 너스. 블링크를 되게 잘 타, 저런 너스들이. 못 피할 정도로 그냥 각을 딱딱딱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못 피하고 죽더라고. 많이 상대해봤는데, 그쵸, 제일 싫다는 잘한다는 소리죠. 정확한 블링크각을 알고 있는 애들이라서 극찬이지, 한마디로. 진짜 개 잘한다는 소리입니다. 제일 상대하기 싫은 플레이스타일. 매그 칼찌겠지? 너무 까보는데? 안 드네. 칼찌는 눈치 까고. <clears throat> 드네? 칼찌 시간 남았는데? 나이스. 와, 발전 이만큼 까였어? 어허, 깜상도 있나 본데. 루인의 깜상에 서지에 한자리, 다칠 아니면 돼지일 것 같은데. 서지 터지고 다시 만지지 않았음? 그래서 여기다 깜상을 한번 더 바른 것 같은데? 그렇지 않고서야 발전기가 저만큼 깔리는, 아까 80% 이상 돌아간 발전기가. 롤이 좋아, 덱개발 좋아, 나이스. 어디가? 형, 마무리해주고 가. 아니, 마무리했으면 마무리했잖아. <clears throat> 이러면 그냥 개손해라니까? 아, 이거 절대 못 킨다. 어? 날 먹런지? 너?
<clears throat> 아, 블링크 엄청 길다. 뭐야, 동선 겹쳤다. 으. <clears throat> 다행인 게 발전기에 그렇게 집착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로리 살리고 바로 2발전기 마무리하고 클로데시 돌렸던 발전기까지 마무리하면 1발전기까지는 내려갈 만한데. 나 시계 없어? 내가 잘 살아야 돼. 얘도 칼집 없나 보네. <clears throat> 언클림 반갑습니다. 바칠인 것 같아요. 로리 위치 바로 보고 색적하고 따라가는 거 보니까 바칠인 것 같아요. 바칠. 블라이트 여기 1섭이라서 블라이트가 좀 안 보이긴 하네요. 1섭은 블라이트가 워낙 안 하는 그런 종류라서. 그냥 발전기 못 돌릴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이거라도 챙겨 일단은. 뭐야, 내 균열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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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아우, 달다. <clears throat> 아, 이발전기 어그로 먹을 것 같은데. 일단 한번 해보긴 하자. 해본 데까지 해봐야지 그래도. 그래, 진짜 발전기 기똥차게 돌려줘야 되는데. 나 일부러 발전기 돌린 쪽 데려왔는데. 보호조 클로데, 제발. 너 할 수 있어. 너 발전기 돌릴 수 있잖아. 너 마우스 있잖아. 마우스 있으면 돌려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조만간 죽겠다 이거. 빡세다.
와, 겁나 걷네? 한 번, 두 번 데드하드. <clears throat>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클로데. 화이팅. 할 수 있어, 클로데. 아, 안 버리지? 안 버린다, 안 버린다. 우리 게임 노잼으로 하지 말자. 재밌게 하지, 게임. 할 수 있어. 자, 문 딸 시간만 벌어주면 돼. 발전기 다 돌리고. 나이스. 오케이, 그쪽 문 따. 그쪽 문 따고 나가. 나 그냥 죽을게, 그냥. <clears throat> 왜 클로데 저기 있냐? 나 완전히 반대문 나왔는데, 여기? 못 나가겠다, 이제. 아, 안 돼, 더 이상. 충분히 문 따고 나갈만 해요. 이거 바로 견자단 할게요, 그냥. <laughs> 응, 때려봐, 때려봐. 응, 때려봐, 때려봐. 응, 더 때려, 더 때려. 아우, 더 때려봐. 응, 나 견딜 거야. 저항점수 먹고 나갈 거야.
왜 그거밖에 안 때려? 아직 화가 덜 풀렸어? 아, 그래. 아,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봐. 더 때려봐. 왜 화가 그거밖에 안 나? 에이, 화가 너무 쉽게 풀리는데? 나가, 나가. 뱅글뱅글 돌지 말고 나가. 이거 빨리 자살해야겠다. 너 온다, 지금. 빨리 보내야 돼요, 쟤 지금. 개웃기네. <clears throat> 여기 다 아이언이랑 왜 다 똥랭이요, 여기. 싸, 도전과제 깼다. 와, 이거 뭐 칼섬 파섬도 아니고 파섬이네, 파섬 그냥. 600시간. 서지, 루인, 쉐본, <coughs> 바칠. 어? 한국인 아니야? 야발? 뭐야, 어디 나라야? 아닌가? 아, 중국어 여기야? 아.